6 곱하기 사인 30도는 6 곱하기 사인 30도는 2분의 1이죠. 그래서 답은 3이 됩니다. 이 이차함수의 최소값이 30이다. 최고차항이 0보다 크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해요. 최소값이라는 거 꼭지점에 y가 30이란 이야기죠. 그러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쳐줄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y는 x제곱 더하기 2x 2차와 1차 괄호 안에 묶어주고 상수는 괄호 밖으로 빼주고요. 다음 x의 계수를 2로 나누면 1이에요. 2를 제곱한 수를 한 번은 더하고 한 번 빼고, 그러면 이 세 개의 항을 가지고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내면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고요. 이 마이너스 1은 이 괄호 앞에 곱해진 수와 곱해서 괄호 밖으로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더하기 3 더하기 4k, 플러스 1이 생략됐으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요. X 플러스 1의 제곱은 제곱 더하기 2 더하기 4k가 돼요. 자, 이때 꼭지점은 마이너스 1,2 더하기 4k가 되고요. 꼭지점의 y좌표가 30이라고 했으니까 y좌표 2 더하기 4k가 30이 돼요. 그러면 4k는 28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k의 값은 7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x분의 a의 그래프가 있고요. A점의 좌표가 3,4예요. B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a 그래프이면서 a와 b는 x좌표가 같아요. 3을 대입해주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a가 돼요. 그럼 이 a, b의 길이는 a의 y값에서 b의 y값을 뺀 게 8이래요. 그래서 4 빼기 마이너스 3분의 a가 길이 8이 되겠죠. 절대값이에요. 그러면 4 더하기 3분의 a가 8이 되고요. 3분의 a는 이항해서 빼면 4가 돼요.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a의 값은 12가 됩니다. 자, 오전에 가능한 체험은 오전에 가능한 체험, 미술관, 고궁관람, 야구경기, 박물관이 있어요. 그리고 오후에 가능한 것은 전통시장 방문, 뮤지컬 관람, 축구 경기, 박물관이 있고요.
자, 미술관, 오전에 미술관을 가면 오후에 네 군데, 네 군데 다 갈 수 있고요. 오전에 고궁 관람하면 오후에 네 군데 다 갈 수 있고요. 오전에 야구 경기를 관람하면 이 네 가지를 다 체험할 수 있어요. 그러면 3 곱하기 4가 되고요. 단, 오전에 박물관을 갔을 때는 오후에 박물관을 체험할 수 없으니까 세 가지가 되겠죠. 여기다가 세 가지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12 더하기 3 하니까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은 모두 15가 된다. A 주머니에 흰 공 9개, 검은 공 1개, B 주머니에 흰 공 8개, 검은 공 2개가 있어요. 동시에 꺼낸다라고 했으니까 A에서 나올 확률 곱하기 B에서 나올 확률을 해줘야 돼요. 각각 한 개씩 꺼낼 때 같은 색의 공이 나온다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에서 A에서 흰 공이 나오면 B에서도 흰 공이 나와야 하고요. 또는 A에서 검은 공이 나오면 B에서도 검은 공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A에서 흰 공이 나오는 경우는 10분의 9 곱하기 B에서 흰 공이 나오는 경우는 10분의 8이 되고요. 또는이니까 두 가지가 같이 나올 수 없어요. 더 해줘야 되겠죠? A에서 검은 공이 나올 확률 10분의 1, B에서 검은 공이 나올 확률 10분의 2. 더 곱셈을 한 후에 덧셈을 할 거니까 약분하지 않을게요. 100분의 72 더하기 100분의 2는 100분의 74가 되고요. 항상 우리가 기약분수로 나타내야 돼요. 서로소라는 것은 이 P분의 Q가 기약분수란 뜻이에요. 짝수니까 2로 나누면 50분의 37이 되고요. 따라서 P와 Q의 합은요, 37과 50을 더한 87이 됩니다. 자, 모든 상자에 10개씩 담으면 초콜릿이 42개가 남는다. 이때 상자의 수를 X라고 하면은요, 이게 전체 학생 수가 돼요. 10개씩 상자에 담고요, 42개가 남아요. 그리고 여기에 잘 봐야 되는데 13개씩 담는데요. 13개씩 담으면 상자가 X개가 있어요. 그런데 13개가 채워지지 않은 상자가 있고요. 이 3개는 비어 있어요. 비어 있고 여기에는 13개가 채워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비진 않았어요. 그럼 최소 1개부터 최대 12개가 들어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13개씩 채운다고 했는데 13개가 채워지지 않은 상자는 몇 개예요? 4개예요. 그래서 10x 더하기 42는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다. 13개씩 채웠을 때 채워지지 않는 상자는 4개가 되고요. 나머지 한 상자는 1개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13개씩 채웠을 때 4개의 상자가 채워지지 않는데 그 중에 하나의 상자에는 12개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12를 더한 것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연립부등식이 되겠네요. 13배의 x 빼기 4 더하기 1은 작거나 같다 10x 더하기 42보다. 그리고 10x 더하기 42보다 크거나 같다 13배의 x 빼기 4 더하기 12는. 자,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각각 해를 구해서 공통범위를 찾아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식 전개하면 13x 빼기 52 더하기 1은 10x 더하기 42보다 작거나 같다. X 이항에서 빼면 3x가 되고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51 이항에서 더하니까 93이 되겠네요. 따라서 x는 31보다 작거나 같아요. 두 번째 식 정리해주면 13x 마이너스 52 더하기 12가 돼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3x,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40이고요. 이항해서 빼면은 마이너스 42. 그래서 마이너스 3x는 마이너스 82보다 작거나 같고요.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눌 거예요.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지요. 3분의 82가 되고요. 우리가 상자의 개수를 구해야 하니까 얘를 살짝 대분수로 고쳐볼게요. 3, 2, 6, 3, 7에 21이고 3분의 1이 돼요. 즉 x는 27과 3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31보다는 작아요. 그러면 상자의 수는 이때 x는 자연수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28보다 크거나 같고 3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28개부터 해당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때 최대는 31이고요. 최소는 28이 되기 때문에 최대와 최소를 더하면 59가 됩니다.